A 상담사는 5분 동안 한 명의 고객을 상담했습니다. B 상담사는 5분 동안 5명의 고객을 상담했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겼을까요? 이제 번거롭고 오래 걸리는 상담 과정을 챗봇과 RPA가 대신합니다. 업무량이 많은 상담원과 대기하다 지친 고객을 위한 솔루션이 탄생했습니다. 바로 깃플의 chatbot과 레인보우 브레인의 RPA 융합으로 탄생한 올봇. 상담사가 고객 한 명의 문의를 해결할 때 많은 시간이 할애됩니다. 이제 단순 문의는 챗봇이 알아서 응대하고 심화 문의는 RPA가 상담사를 보조하여 빠르게 응대합니다. 고객이 chatbot을 통해 원하는 문의를 선택, 본인의 정보를 입력하면 RPA가 고객 정보를 조회, 수정하고 상담 내용 요약이나 이메일 발송 등 후처리까지 대신하여 상담사의 번거로운 작업을 줄입니다. 올봇으로 정확성, 효율성, 신속성 모두 향상. 5배 빠른 업무 처리는 물론 대기 시간은 다운, 고객 만족도는 up. 은행, 증권, 보험, 통신, 서비스 등 다양한 업종에 적용 가능한 솔루션. 설치비 0원, 저렴한 유지비용, 안전한 보안까지. 고객센터의 업무 환경 개선은 물론 상담 업무 효율까지 향상되는 지금 꼭 필요한 비대면 디지털 컨택센터. 모든 업무를 처리하는 올봇입니다.